빨리 속을 보여주시죠. 안녕하세요. 깡촌패밀리의 청년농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배추밭에서 드디어 심은 지 원래 팔십 일 정도 돼가지고 배추 수확을 해야 되는데 십 일 정도 속이 정도 속이 너무 안 차가지고 좀 기다렸다 수확을 하면 될까 싶어서 기다렸다가 오늘 이제 배추 심은 지 한 구십 일째 되는 날에 배추 수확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배추가 얼마 정도 자랐는지는 배추 수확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고, 오늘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구십 일 정도 자란 배추가 속이 얼마나 찼는지 보여드리면서 배추 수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합시다. 배추 수확. 백 포기나 되는데 이거 언제 수확 다.
배추는 그, 자, 어느 칼을 할래?
난 장갑을 딱 끼고.
그냥 껴도 되는데 굳이.
안 된다.
자, 끈을 풀어야지. 이야! 이야!
이거 한번 해서 반 짜갈라봐.
이거?
어.
오, 어, 밑에 물렀다. 밑에 좀 물렀다.
아빠가 하도 물을 안 줘가지고 이번엔 속이 많이 안 찼거든?
아니거든. 아니야, 왜, 모종이, 모종이.
작년에 비해서는 배추가 많이 안, 속이 너무 안 찼어. 빨리 속을 보여주시죠.
얘는 그나마 좀 찬 거야.
자, 과연
헐, 안에 이래 됐다.
봄동인데? 덜 자란 건가?
뭐 빨리 안 자라지? 요거 해볼까? 아, 물렀다. 빨리 캐, 이제 캐야 되네.
캐는 게 아니라니까 수확이지.
아, 뽑아, 아, 뽑아야 되나? 그거나, 그거나.
어, 그건 좀 찼겠다.
아, 느낌이 별로. 안에 다 이렇다.
에헤, 배추가 어떻게
아니, 네가 갖고 왔는 배추도 이랬어, 아내가.
이렇게 되지? 이 나이 좀 심각하네, 배추가.
야, 그래도 저기 제일 단단한 놈이 하나 있어.
그래서 빨리 수확부터 일단 하자.
어, 여기서
자, 이걸 한번 수확해보자. 이거는
밑, 밑에가 많이 물렀다. 이제 빨리 뽑아야겠다. 그지?
자, 과연 속이 얼마나 찼을 것인가 한번.
짜자자.
잉?
왜 다 물렀다. 얼어서 그래. 날씨 추워서 그렇고 얼-, 얼었다 녹았다 이래서. 얘 못 먹겠는데.
이건 벌레도 있다.
진짜?
응. 이건 못, 이건 못 쓰겠다.
어디? 이거 못 먹겠다. 버려야겠다.
이거 속에 거 빼가지고 엄마 모자 하면 되겠는데.
됐다.
이거 모자다, 모자.
가발이구만, 가발.
어, 이건 가발, 가발.
배추는 마, 배추는 괜찮은데. 아, 그걸 목에 왜 뽑아? 그냥 빨리 저거나 해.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좀.
또 옆에 건
예?
아.
추가는 거 볼 것도 없겠네?
이거?
아니, 그 옆에 있는 건 아직 뭐 그건가?
이거? 이거 한번 보지 뭐. 기다리시오.
이야. 우와, 이거 올려놔.
이거 볼 거 없는데?
볼 게 없는 게 아니라, 그래.
이거 다 왜 이렇다.
큰일 났다.
이게 얼었다.
이제 빨리 뽑아야 되겠다, 다.
이게 얼어가지고 다.
다 뽑아야 되겠다.
자, 지금 보시면 김장무는 어, 중간중간마다 뭐 수확해가지고 작을 때는 총각김치 깍, 깍두기 만들어서 만들어 먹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다 뽑아가지고 김, 김장할 때 사용하기 위해서 김장무를 또 저온창고에 보관을 했습니다. 근데 김장무도 이제 얼까봐 이제 좀 그전까지 냅뒀었는데 저번 주인가 이번 주가 되면 좀 많이 추워진다 해가지고 김장무를 뽑아가지고 이제 저온창고에 보관을 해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올해 배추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는 물도 많이 안 줬었고 이래 해도 속이 꽉 차고 좋은 배추가 있었는데, 올해는 유독 속도 잘 안 차고 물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래가지고 도매시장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배추를 구매해가지고 김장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배추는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제가 농사 짓고 있는 의성에서 가까운 분이 있으시다면 오셔가지고 뭐 겉절이나 그 다음에 뭐 동치미 이런 거 담으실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가까이 오실, 가까이 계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오셔가지고 배추를 가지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오늘은 이렇게 배추를 수확을 한번 해봤는데 작년에 대비해 가지고 배추가 어, 쓸 수가 없을 정도로 안에 속도 안 찼고 그 상태가 지금 이렇습니다. 제 손에 들고 있는 것처럼 이렇기 때문에 뭐 배추를 별도로 뭐 이걸 수확해 가지고 김장에 사용하기보다는 이건 아마 그냥 나눠 먹는 용도, 뭐 쌈배추, 그 다음에 겉절이, 그 다음에 동치미나 배추김치 뭐 이렇게 담으셔가지고 드시면 이 영상을 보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영상을 보시고 저랑 가까이 계시는 분들 중에서 어 가지고 가셔가지고 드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오셔가지고 이걸 전화 주시고 가지고 가셔가지고 뭐 쌈배추, 뭐 동치미 이런 거 담아 드셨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배추 수확한 영상을 보여드렸고요. 제가 지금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깡촌! 감사합니다.
몰랐어, 아내가.